어, 보유세를 올린다 그러면은 반대하고, 반대론자들은 또 신문에 막 칼럼도 쓰고 그래요. 보유세를 올리면 전월세 세입자들한테 큰 피해가 간다. 오히려 부동산 가격을 상승시키는 역할을 한다. 이런 식으로 일종의 가스라이팅을 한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소득수준이 낮은 사람, 또 전월세 사는 분들, 저소득층 이런 분들이 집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큰 피해를 가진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제도적인 보완을 하면 얼마든지 시스템을 바꿀 수도 있고. 오래간만에 신사임당 출연하게 돼서 신사임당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최근 강남 일부의 토지거래허가제를 해제했다가 한 달 만에 다시 지정하는 등 부동산에 대한 규제와 완화 정책을 반복하는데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토지거래 허가제를 해제했다가 일부 한 달 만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새로 지정했죠. 근데 새로 지정하면서 네 개 구, 뭐 강남, 서초, 송파, 용산까지 구 전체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해가지고 개인의 사유재산권 침해다 이런 문제도 나오고 있는데, 과거에는 핀셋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했는데 이번에는 네 개 구 전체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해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네 개 구에서 어떤 또 아파트나 어떤 부동산은 오르지도 않았는데 또 떨어지는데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해서 또 피해를 보는 분들도 생기고 해서 구 전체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한다든가 이런 것은 좀 지양해야 되지 않겠느냐. 과거처럼 핀셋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하는 게 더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나 정부에서 규제나 완화를 할 때는 신중해야 되고, 한번 결정하면 쉽게 바꾸지 말고 지속적으로 정책을 시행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처럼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을 한다든가 하면 사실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해도 별 효과는 없어요. 오히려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한 지역이 상급지 지역이다 하는 거를 정부에서 공표할 뿐이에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애당초 해제하는 것 자체가 잘못되었고, 또 이번에 새로 지정하는 것도 너무 광범위하게 지정한 것 자체도 좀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새로 지정했다가 다시 번복한 거는 정책의 잘못이죠. 이런 식으로 한 달 만에 뒤집어서 해제와 허가를 반복한다는 것 자체가 좋지도 않고, 또 규제가 전통적으로 부동산 가격의 상승을 억제를 막는 수단이 아니라는 게 우리가 과거에 얼마든지 보아왔습니다. 차라리 부동산 가격을 잡으려면 시장 기능에 맡겨두고 정부가 할 일은 아파트에 대한 공급이라든가 주택에 대한 공급에 대해서만 정부에서 신경 쓰고 나머지 규제나 완화는 하지 않는 게 오히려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과거에 보면 규제보다 완화를 더 많이 했다고 생각해요. 뭐 대출을 풀어가지고 집값이 떨어지려고 그러면 상승하는데 기여를 한다든가 이런 완화 정책, 규제 정책 번갈아 쓰는 거는 부동산 시장을 건전하게 발전시키는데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부동산 값을 제도적으로 잡을 묘안이 있을까요?
지금 부동산 가격을 잡으려면 부동산 가격은 인구가 증가하고 소득 수준이 오르면 오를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인데 그동안 문제가 된 게 과도하게 올랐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부동산 가격을 잡는데 가장 좋은 방안은 외국처럼 재산세율을 강화하고, 우리나라는 재산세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너무 적어요. 재산세를 좀 강화하고 그 대신 양도소득세나 취득세, 등록세율을 낮추는, 다시 말해서 세금을 재배분하는, 재산세만 올리라는 뜻이 아니고 양도소득세나 취득세, 등록세는 대폭 없애든가 완화함으로써 거래를 활성화시키고 또 보유세를 높임으로써, 보유세는 우리나라가 너무 낮아요. 그래서 보유세를 높임으로써 부동산을 가지는 데 대한 부담이 생기게 만드는 게 훨씬 더 부동산 가격을 상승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산세를 올리고 많이 올려야 돼요. 우리나라는 외국에 보면 미국이나 이런 데 보다도 굉장히 싸요. 재산세율 자체가 싸고, 어, 그렇기 때문에 재산세율을 많이 올리고 양도세, 취득세를 대폭 하락하는 이러한 방안은 부동산 가격을 잡는 데 효과적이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부동산 세제 정책은 우리나라와 비교하면 무엇이 다른가요?
보유세가 주마다 다 틀려요. 미국은 오십 개 주가 있잖아요. 미국은 뭐 오십 개 주 자체가 하나의 나라라고 생각하면 돼요. 각종 제도와 법률이 달라요. 재산세를 산정하는 시스템도 틀리고 또 세율도 틀려요. 그래서 어떤 주는 재산세율이 영 점 이팔 퍼센트인데 또 어떤 주는 재산세율이 이 점 사구 퍼센트, 거의 열 배 정도 차이 나죠. 재산세율 자체가. 또 과표를 산정하는 시스템 자체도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각 주마다 다르기 때문에 미국의 재산세가 이렇다, 미국의 양도세가 이렇다 하면은 전부 다 다른 시스템 하에서 잘못 설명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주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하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은 노숙자도 많고 불안하고 범죄도 많고 하면은 미국 전체가 범죄가 많은 걸로 착각을 할 수 있는데 사실은 안전한 지역이 뭐 구십 퍼센트 이상 훨씬 더 많거든요, 미국이. 근데 그런 지역은 대도시의 중심지를 설명하기 때문에 미국의 범죄도 많고 우범지대도 많고 이런 걸 설명하는데 사실은 훨씬 더 절대 다수의 미국이 안전하고 또 범죄도 없고 이런 도시가 훨씬 많거든요. 마찬가지로 재산세도 각 주마다 다르기 때문에 캘리포니아를 중심으로 설명을 많이 합니다. 캘리포니아, 뉴욕, 텍사스, 조지아 이런데 핫한 지역 이런 걸 위주로 주로 설명을 하기 때문에 다른 주에 있는 분들은 우리 주는 그렇지 않은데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재산세에 대해서 취득 당시의 가격을 기준으로 재산세를 산정한다 이렇게 했더니 뉴욕 쪽에 계시는 교포 한 분이 이메일이 왔어요. 이메일이 와가지고 자기는 삼십 년 동안 부동산을 했는데 그건 잘못된 것 같다. 취득세를 기준으로 한 거. 뉴욕 쪽이나 동부 지역은 취득세를 기준으로 하지 않거든요. assess라고 해가지고 과세 사정인 산정해서 그 가격을 기준으로 세율을 매기기 때문에 다르거든요. 그래서 잘못됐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제가 이메일을 다시 써서 보낸 적이 있습니다. 아, 저는 캘리포니아를 중심으로 설명했고 캘리포니아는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주에만 오래 사신 분들은 또 그 주 인근은 또 비슷해요, 시스템이. 그 주에 오래 사신 분들은 다른 주의 사정을 공부하지 않으면 몰라요. 공부를 해야 알 수 있는 거예요. 오십 개 주가 오십 개 나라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서부에서 동부 가는데 제가 비행기 타고 가보니까 비행기로 한 다섯 시간에서 다섯 시간 반 걸리거든요. 그럼 우리나라에서 태국이나 필리핀 가는 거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다른 나라 그런 기분이 드는데 시스템이 다 틀려요, 주마다. 그래서 어느 한 주를 가지고 설명을 하는 거고 그분이 이해를 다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다른 주는 사정을 몰라요. 공부하지 않으면. 관광이나 여행 가가지고는 알 수가 없어요. 그렇게 부동산을 오랫동안 전문적으로 하시던 분도 다른 주의 사정을 모르는데 일반인들은 오죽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캘리포니아 주를 중심으로 재산세를 한번 설명해 보면 캘리포니아는 취득 당시의 가격을 기준으로 세율을 매겨요. 세율은 한 일 점 이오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카운티마다 다 틀려요. 캘리포니아는 카운티가 오십팔 개가 있는데 오십팔 개 카운티가 다 세율이 조금 조금 틀려요. 예를 들어서 일 점 이오 퍼센트에서 또 플러스 알파가 또 있을 수가 있거든요. 특별 개발세라든가 Mello-Roos라고 그래가지고 얼바인 같은 데는 특별 개발세를 영 점 몇 프로를 플러스해서 한 일 점 삼이 넘을 거예요. 이처럼 카운티마다도 조금 조금 틀려요. 물론 한 개 주는 큰 차이는 없지만 특별 개발세나 또 학교나 또 치안을 위해서 율을 조금 조금씩 알파하는 게 플러스 알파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율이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지만 캘리포니아 전반적으로 한 일 점 이오 퍼센트 정도가 보편적으로 재산세를 매기고 있는데 취득가격 기준으로 합니다. 취득가격. 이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가 이십 년이나 삼십 년 전에 취득했으면 그 가격을 기준으로 세율을 매긴다는 거예요. 일 점 이오. 그러니까 그동안에 부동산 가격이 열 배 올랐더라도 오르기 전 가격에 세율을 곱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동산을 오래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세금을 적게 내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동네에 있는 분들도 집값은 똑같은데 세금 차이가 열 배 이상 나는 경우가 있어요. 오래 가지고 있는 분들, 그리고 이제 새로 그 집을 사시는 분들은 아, 내가 이 집을 시세대로 사면서 세금을 얼마 낸다는 것을 알고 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래 살면 오래 살수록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세금이 낮아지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물론 취득 당시의 가격을 기준으로 하더라도 매년 이 퍼센트까지는 올릴 수 있어요. 이 퍼센트 이상은 못 올리게 돼 있거든요. 이 퍼센트까지는 올릴 수 있어도 부동산 가격 상승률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이십 년이나 삼십 년 갖고 있는 분들은 재산세가 굉장히 싸게 느껴지죠. 어, 과거에 뭐 열 배, 스무 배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오른 상태에서는 재산세를 굉장히 싸게 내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일각에서는 재산세 올리면 서민들도 보유세가 오르고 전월세에 전가되어서 전월세가 오르는 현상이 생긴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제 재산세를 올리는데 반대하시는 분들은 재산세를 올리면 부동산 가격이 오히려 올라가는 효과를 가져오고 또 세입자들, 전월세 사는 분들이 부담이 크게 재산세가 전가되기 때문에 전월세 부담이 더 늘어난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나 보유세를 올린다고 해서 전월세에 전가된다고 볼 수는 없어요. 전가하는 거는 정부의 정책적으로 또 막아야 되겠죠. 어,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소득이 낮은 분들, 또 집을 가지고 있는 분들 대다수가 은퇴자들이 가지고 있는데 소득이 없는 분들이 재산세가 과다하게 올라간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근데 또 캘리포니아 예를 들면 재산세를 매길 때 면세 제도가 있어요. 면세. 예를 들어서 소득이 있는 분들은 재산세에 만 불까지는 비용 처리를 해주니까 만 불이면 재산세를 만 불 내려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주택이 한 십이억짜리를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십이억짜리 밑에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재산세를 한 푼도 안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소득층한테는 아무 영향이 없어요. 물론 소득이 없으면 비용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다 내겠지만 소득이 있는 분들은 비용 처리가 되기 때문에 십이억짜리 밑에 가지고 있는 분들은 재산세를 한 푼도 안 낸다. 예를 들어서 뉴욕에 백만 불 넘는 주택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봐요. 뉴욕은. 그러면 칠십 퍼센트 정도는 백만 불 밑이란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뉴욕에 집을 가지고 있는 칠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집 가진 분들은 재산세를 한 푼도 안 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만 불까지는 비용 처리 해주니까. 근데 소득이 없는 분들은 또 안 해주죠. 근데 대신 또 오십오 세가 넘으면 이제 은퇴를 보통 하잖아요. 오십오 세가 넘으면 기존의 재산세를 그대로 내게 만들어주는 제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집을 팔고 새로 사면 시가가 굉장히 높을 거 아니에요. 과거에 집은 싸고. 그러면 그 재산세를 과거에 살던 재산세를 기준으로 낮게 물리는 그런 좋은 제도도 있기 때문에 재산세를 올린다고 해서 제도만 잘 갖추면 전월세에 부담도 안 가고 주택값이 낮은 분들은 재산세 부담이 훨씬 더 줄어드는 이런 효과를 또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재산세 가지고 재산세 올리니까 전월세가 오른다 하는 거는 또 재산세가 오르니까 또 저소득층은 어려워지는 거 아니냐, 집 가진 사람들이. 이런 건 제도적으로 미국 제도에 보면 다 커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제도적으로 보완하면 되는 거고, 저는 보유세를 올리는데 지장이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유세 반대론자도 많을 텐데 재산세제 개편의 가능성이 있을까요?
이제 보유세를 올리면 반대를 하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정부에 시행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보유세를 올린다 그러면은 반대하고, 반대론자들은 또 신문에 막 칼럼도 쓰고 그래요. 미국의 좋은 대학에서 박사학위 나온 분들이 신문에 칼럼을 써서 보유세를 올리면 전월세 세입자들한테 큰 피해가 간다. 오히려 부동산 가격을 상승시키는 역할을 한다. 이런 식으로 일종의 가스라이팅을 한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소득수준이 낮은 사람, 또 전월세 사는 분들, 저소득층 이런 분들이 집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큰 피해를 가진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제도적인 보완을 하면 얼마든지 시스템을 바꿀 수도 있고, 또 저소득층 가지고 있는 집, 그리고 전월세 사시는 분들이 항상 전월세 사는 게 아니거든요. 집값이 내려가면 언제든지 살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살려고 준비하고 있고 잠재적 수요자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전월세가 영원히 전월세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집값을 하락시키려면 재산세를 대폭 올리면 집값은 안정적으로 잡혀요. 미국 같은 데 보면은 재산세율이 열 배 차이 난다고 그랬잖아요. 어떤 데는 영 점 이팔 퍼센트만 매기고 또 어떤 때는 이 점 사구 퍼센트를 매겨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데 보면은 재산세율이 높은 데는 집값이 폭등이 없어요. 근데 재산세율이 낮은 데는 집값이 굉장히 비싸요. 이런 걸 보더라도 재산세를 높이면 부동산 값이 안정시킬 수 있다는 걸 증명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정부에서 이걸 시행할 때는 굉장히 어렵죠. 반발도 굉장히 심하죠. 기득권자들의 반발이 굉장히 심할 거예요. 그러나 이런 것들은 이제 두 달 후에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니까 새로운 정부에서는 이러한 조치를 강력하게 한번 시행해 보면 재산세율을 올리고 양도세나 취등록세를 대폭 줄이거나 없애는 이러한 정책을 한번 시행해 보면은 저는 많은 국민적인 공감대를 얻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조치를 시행하는 데는 반대가 굉장히 심해요. 이제 기득권자들의 반발이 심하고 또 정치권에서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정치권에 있는 분들 대부분이 좋은 집에 살고 있잖아요. 또 비싼 집에 살고 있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김영삼 정부 시절에 경제정책은 그때 잘못했다고 뭐 이렇게 하고 있지만 잘한 게 있잖아요. 두 가지가 있잖아요. 하나는 금융실명제, 또 하나는 군에서 하나회를 없앤 것. 이 두 가지가 대통령의 긴급 조치로서 시행한 거는 굉장히 잘했잖아요. 이번에 재산세도 재산세율을 대폭 올리려고 하면 반대가 엄청 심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새롭게 대통령 되시는 분은 이러한 것을 대통령 긴급 조치로서 한번 시행하면은 국민적인 공감대를 얻고 역사적으로 길이 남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공급이 부족한데 세제 개편만으로 부동산 값을 잡을 수 있을까요?
세제 대책만 가지고 집값을 과연 잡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공급 문제는 과거에 우리가 이제 개발도상국 시절에는 공급을 엄청나게 해도 수요가 부족하거든요. 인구가 증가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지금은 앞으로 인구가 주는 상태예요. 그리고 장기 저성장이 예고돼 있어요, 우리나라도. 그렇기 때문에 공급도 적정하게 해야 되는데 공급이 부족하면 집값이 오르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는데, 정부에서 세제만 제대로 보완해 놓으면, 그다음에 공급은 정부가 신경을 많이 써야죠. 우리나라 이제 토지주택공사가 있잖아요. 그런 데서 주택 공급을 해 나가는, 민간 건설업자한테만 맡기지 말고, 전에 그 에스에이치공사에서 아마 토지 임대부 주택 해가지고 반값 아파트를 한다 이런 좋은 아파트를 지은 경우가 있는데 그게 쏙 들어가 버렸어요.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공기업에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공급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방안만 마련해서 정부에서 공급을 하는, 또 임대주택도 공급하는, 또 싱가포르처럼 임대주택을 많이 만들어내는, 물론 싱가포르는 국유지가 구십 퍼센트 이상 되니까 우리나라하고 다른 시스템이 다르지만, 전에 에스에이치공사에 시행했던 반값 아파트, 토지 임대부 주택 이런 것들을 시행하면 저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주택시장의 상황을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 주택 시장 상황은 우리나라 전체로 보면 하락했죠. 근데 서울의 강남의 일부 지역만 계속 오른다 이런 기사가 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오르는 것도 그렇게 거래량이 뭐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요. 지금 서울 전에 매물 나온 게 구만 건이 넘잖아요. 한 구만 사천 건? 구만 건 밑으로 내려가지가 않잖아요, 매물이. 근데 거래되는 건은 뭐 육천 건 뭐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매물이 훨씬 더 많은 상태고, 또 오르는 지역은 오르는 지역만 올라요. 일부 지역만 오르고 서울 외에 다른 지역은 오히려 떨어지고 있잖아요. 오르지도 않은 지역도 있고. 그래서 서울의 일부 지역 고가주택만 오른다. 그리고 거래량도 생각보다는 활발하지 않아요. 활발하지 않은데 오른다고 많이 하고 있는데, 작년 일 년 동안 보면은 경매도 많이 나왔어요. 경매도 작년 한 해만 해도 경매가 한 삼천 건 정도 나왔어요. 그전에는 뭐 천 건, 이천 건뿐이 안 됐죠. 경매가 늘어나고 있죠. 아마 내년에는 경매가 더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주택시장은 우리나라 전체를 놓고 보면 하향이고, 지금 현재 서울의 일부 지역을 놓고 보면 가격이 상승하는 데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강남 삼 구에 주택이 육십일만 채가 있는데 우리나라 그 소득 수준을 한번 비교해 보면 삼십억 이상 가진 분들이 강남의 그 비싼 아파트를 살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럼 삼십억 이상 가지고 있는 분들이 우리나라의 한 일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해요. 전체 가구에. 우리나라 이천이백만 가구니까 일 퍼센트면 이십이만 가구인데 강남 삼 구만 해도 육십일만 채란 말이에요. 육십일만 채이기 때문에 수요가 한정돼 있어요. 한정된 수요 속에서 경쟁을 하는 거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많은 대출을 받아서 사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분들은 나중에 낭패를 저는 당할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 과수요죠. 과수요. 가격이 지속적으로 오르고 또 신고가가 형성되고 한다고 하니까 수요가 몰려가지고 지방에 있던 부자들까지 올라와서 집을 똘똘한 한 채가 집을 한 채 더 산다든가 하는 이런 수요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은 하향 안정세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 경제의 불확실성 문제는 어떠한 상황인가요?
지금 우리나라 이제 부동산 상황이 외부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또 정치 환경에도 영향을 받고 또 외국 글로벌 환경에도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잖아요. 또 얼마 전에 또 그 미국 행정부가 관세를 부과해가지고 전 세계가 어려워지는 이런 사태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미국에서 관세 정책을 발표하기 전에도 우리나라 금년의 경제 성장률은 오이시디하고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게 일 점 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성장률이 굉장히 낮죠. 근데 제이피 모건이나 미국의 유력한 민간기관에서는 우리나라 금년의 경제 성장률을 영 점 구로 봐요. 일 미터로 내려가면 침체라고 보거든요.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 정책을 발표하기 전이에요. 발표한 이유는 저는 경제 성장률은 훨씬 더 낮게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부동산 시장의 환경은 글로벌 환경이 안 좋기 때문에 지금 뭐 신문에서 신고가 형성되고 비싸고 돈 없어서 못 산다 뭐 이런 식으로 막 그냥 너무 오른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은 글로벌 환경 때문에 경기 침체가 저는 예고돼 있다고 보고, 이미 우리나라는 경기 침체가 왔다고 보고 있어요. 이미 왔기 때문에 이 경기 침체를 슬기롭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거를 저는 연구를 해야 되고, 경기 침체가 지금 와 있는 상태고 어려운 상태고 거기다가 또 관세까지 이슈화 되니까 우리나라는 훨씬 더 어려워지는데, 그래서 강남의 일부 지역을 뭐 신고가 계속 오른다 상승한다 이런 것들을 언론에서 다루는 것은 나라 전체가 지금 위기에 빠지고 있는데, 또 부동산 시장이 나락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장기 저성장이 예고돼 있는데 이런 거를 기사화시키는 거는 저는 좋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미디어의 정보와 실제 매수 심리와는 차이가 있나요?
미디어에서 다루고 있는 부동산 시장은 오른다는 기사가 많이 나요. 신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요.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 전체 또 서울 시내 전체를 가지고 논하는 게 아니거든요. 서울 시내 일부 지역, 극히 일부 지역이잖아요. 강남 지역 이런 지역, 오르는 지역만 가지고 너무 부각을 시킨다 이거죠. 지금 쓰나미는 몰려오고 있는데, 장기 저성장, 경기 침체가 지금 몰려오고 있는데, 관세 때문에 또 수출이 얼마나 큰 타격을 받을지도 모르는데, 지금 내수가 굉장히 죽어 있는 상태에서 지금 고가주택의 아파트도 장기간 경기 침체가 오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극소수의 아파트가 상승한다, 신고가 형성된다, 이런 그 미디어의 보도 태도는 좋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그 쓰나미가 굉장히 몰려오고 있는 상태고, 과거 우리나라가 이제 경제가 한참 개발기에는 부동산 값이 지속적으로 상승해 왔잖아요. 근데 지금은 정체 상태예요. 경기가 침체 상태가 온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더 침체될지는 몰라요. 이런 상태에서 폭풍 전야란 말이에요. 폭풍 전야. 우리나라의 극히 일부분의 집값을 가지고 신고가 오른다 이런 식으로 해서 부추기는 거는 저는 좋지 않은 언론의 태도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